솔직히 내가 2016년도에 데뷔했잖아.
아, 벌써 재밌어. 이런 게 재밌는 거야, 형. 이런 게 재밌는 거야.
도대체 이런 많이 나왔다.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네가 알아?
나도 이쪽 가야 되는데.
이쪽이요? 아, 별로지. 근데 저 지금.
아, 나 이런 거 싫어. 너무 좋아. 잘했어. 싫다고. 지금처럼만 해. 지금처럼만 해.
근데 감사함 느껴 안 느껴?
느끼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그 진짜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내가 거들어줄게요.
라떼는 말이야. <laughs> 4시 너네들도 있는 팀에 새로 합류하는 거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좀 그랬겠어. 그래서 최대한 나는 자연스럽게 불편한 사람 없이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편해했을지 모르지만 일부러 편하게 많이 하고 그러려고 노력했단 말이야. 그래서 앞에 말한 거는 잊어주고 <laughs> 앞으로 더 잘 지내보자.
근데 솔직하게 우리 같은 팀이지만 그래도 후배들이잖아요. 네. 그래도 솔직하게 우리 알죠 이런 느낌. 우리 그럼 우리 선배들한테 같은 팀이 있지만 박수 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도영이 형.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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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열심히 하겠습니다.